이게 하늘의 이치다.
모조 태양.
고화신비 열어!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어? 헉, 헷, 헛, 하, 하, 야호! 헷, 가자, 하, 하, 헷, 잇.
아녀반석.
위협을 지켜보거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제우유호!
헷, 가자! 하, 하, 야, 헷, 하, 자! 가자! 헷, 헷, 헛, 자, 하!
아녀반석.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피어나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고화신.
어? 헛! 헷! 자! 헛! 잘 가! 하!
아녀반석.
생명, 창조의 법칙, 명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헷, 가자! 헷! 자, 하, 헷!
나타나 차가운 얼음의 화신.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수중 흩날려라. 도망칠 수 없어.
자유롭게.
명을 들어라. 계율에 따라 행하리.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
바람과 함께. 출발할 때가 됐어. 낙엽이 지는 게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하늘의 칭명. 흑! 벚꽃 눈보라. 흑! 수중 환원. 나타나.
일어나라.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실례할게. 헉! 흑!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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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헙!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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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아녀 반사.
피어나라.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어? 헉! 아직
이게 하늘의 이치다.
생명, 상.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고화신비.
흩어져! 하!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힉! 헉!
영혼 소환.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구름이 숨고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이걸로 차가운 얼음의 화신. 흩날려라. 흑, 엽, 허, 흑, 흑, 흑. 운명의 흑.
바람을 타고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도망칠 수 없어. 춤추거라. 흑, 흑. 명을 들어라. 계율에 따라 행하리.
낙엽이 지는 게 아니.
흩날려라. 엽, 흑, 흑. 영혼 소환. 흑, 흑, 엽, 흑, 흑, 흑. 어떻게?
세대를 단절하리.
실례할게.
새로운 세찬 파도가 밀려왔도다.
엽, 나타나. 흑, 무례한 녀. 캬, 헛, 흑, 호, 흑, 흑. 엽.
온 세대를 단절하리.
하? 흑. 명을 들어라. 흑,
세상은 언젠간 불타게 돼 있어.
구수병.
명왕누대 여기서 재현.
즉시 성급.
어? 잘 가. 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병립천인.
생명, 창조의 법칙 위.
고화신.
구수병.
일어나. 야호! 헉! 자파요원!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명왕누대가 여기서
즉시 성급!
흩어져! 하? 하?
나타나. 계율에 따라 행하리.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낙엽이 지는 게
벚꽃 눈보라. 흩날려라.
운명의
명을 들어라.
일어나라. 엣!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실례할게. 영혼 소환.
앗! 앗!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하늘의 칭명. 나타나.
바람을 타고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낙엽이 지는 게
명을 들어라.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도망칠 수 없어.
일어나라.
차가운 얼음의 화신.
운명의 화염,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바람을 타고 구름이
영혼 소환.
하?
바람을 타고
수중 환원, 천명은 거스를 수.
나타나.
유감이야.
침치거라. 벚꽃 눈보라.